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분과 신부의 그 성스럽고 축복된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시작을 알리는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바쁘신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다소 참석이 네, 망설여지는 그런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많은 하객 여러분들께 양가를 대신해서 무한한 감사의 인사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예식은 신랑 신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 예식이 끝나는 순간까지 온전히 신랑 신부에게만 집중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는 담소는 잠시만 삼가주시고 끝나는 순간까지 큰 박수와 환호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예식은 주례 선생님을 모시지 않고 진행이 되는 예식입니다. 신랑 신부가 하객 여러분께 뒷모습만 보여드리는 예식이 아닌 소중한 부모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끝나는 순간까지 큰 박수와 환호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예식을 알리는 그 첫 번째 순서로 양가 어머님께서 밝히시는 화촉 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들어오실 때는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십시오. 네, 양가 어머님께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Only or I had a desire to if I
자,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 앞쪽으로 나오셔서 마주보고 서시겠습니다.
and I love that can never destroy.
자, 양가 어머님 인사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Dream that I escape
자, 이어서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you'll be glad to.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보시는 시간입니다. 먼저 신랑의 입장이 있겠는데요. 여러분 뒤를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멋진 신랑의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평소보다 더 잘생기고요. 네, 평소보다 키도 살짝 더 커진 것 같은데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신랑 입장할 때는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신랑 입장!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오직 그대만 그대만 사랑하겠소. 신이여라
자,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멋진 노래와 함께 아주 신랑이 여유로운 발걸음으로 들어왔어요. 자, 오늘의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할 때는 신랑이 입장할 때보다 더 큰 박수와 더 큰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름다운 신부 입장. 자, 오늘 아름다운 신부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너무 아름다워 믿을 수가 없어. 아름다워 이 세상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사람에 대한 짧은 소개를 제가 좀 해드릴까 합니다. 한 남자의 아재 개그에 배꼽 빠지도록 웃어주며, 네, 오늘의 신랑이죠. 네, 그 남자와 개그 코드가 잘 맞아떨어지던 한 여자, 오늘의 신부. 화가 나고 삐졌을 때 입이, 입에 음식만 물려주면 금세 풀어지는 여자. 일과 집밖에 모르는 한 여자에게 여행의 즐거움을 알려준 남자. 잉크가 안 마른 면허증에도 불구하고 화내지 않고 운전을 차분히 알려주던 남자. 가을 어느 날 그 남자와 그 여자는 같은 회사에서 처음 만나서 연애를 시작을 했습니다. 서로 피곤한 상황에도 너무 사랑해서 하루에 한 번씩은 무조건 봐야만 했고요. 서로 다툼 없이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는 하루하루가 쌓여 무려 구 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해왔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신랑에게 내가 더 발전하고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배울 점이 참 많은 사람이구나. 이런 사람이면 내가 평생을 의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결혼을 결심하게 됐다고 합니다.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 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해오셔서 오늘 드디어 연애의 종지부 그리고 또 부부로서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신 두 사람의 이야기였습니다. 이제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부부로서 성인의 예를 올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서로의 눈을 바라보고 서주시고요. 경건한 마음으로 서로에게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맞절. 자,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하객 여러분들 바라보고 돌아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 앞에서 두 사람의 변치 않는 사랑을 맹세하고 다짐하는 혼인서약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이 두 사람이 서로에게 어떠한 약속들을 하는지 여러분들께서도 귀 기울여 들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름다운 연주에 이어서 오늘은 또 멋진 축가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멋진 또 뮤지컬 가수분들께서 두 사람을 위한 노래를 불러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멋진 축가 큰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드디어 결혼해요. 많은 축복 속에서 잘 살게요. 맹세해요. 평생을 함께 한다고 내 신랑을 존경하면서 내 아이를 예쁘게 키우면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결혼하는 두 사람을 할 수 있었습니다. 키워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담아서 앞으로 잘 살겠다는 다짐하면서 인사 올립니다. 신랑 신부 인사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아버님, 어머님 잠시 일어나셔서 오늘 두 사람 따뜻하게 한 번씩 감싸 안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키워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담아서 앞으로 행복하게 웃으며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다는 다짐하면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아버님, 어머님 잠시 일어나 주셔서 우리 두 사람 따뜻하게 한 번씩 감싸 안아주시고요. 네, 우리 며느리 사랑한다, 환영한다 따뜻하게 한 번씩 인사 또 부탁드리겠습니다.